안녕하세요. 오늘은 충청도 영동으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산을 막 넘어왔는데, 와, 저 위에 집들 보세요. 별장이에요, 별장. 전 전원주택이 아니라 별장이야. 와, 좀 으리으리하다는 거죠. 경사각도도 거의 육십 도 되는 곳에다가 집을 지어놨네. 좀 멀리 있어서 좀 자세히는 안 보이긴 하는데 너무 높아가지고 좀 올라가기가 힘들어요. 저게 오십 평씩 하는데 무려 칠억씩이나 한다는데요. 이 동네가 무슨 진짜 부자 동네인가. 저기 올라가려면은 승용차가 아니라 탱크가 있어야지 출퇴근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탱크는 좀 경사 등판 능력이 좋잖아요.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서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보죠. 저 앞에 지형을 딱 보면은 이제 시골 여행을 많이 하다 보면 지형이 좀 느낌이 나는데, 저 앞에 지평선, 산 밑에 있는 지평선 보이시죠? 저수지 같아요, 저수지. 어쩐지 이 동네 산세도 좋고 여러 가지 좋아서 모이긴 모였었구나. 이쪽으로 돈 싸들고 모인 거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 마을을 구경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